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사월 마지막 날인 오늘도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날씨 조영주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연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실효습도 삼십 퍼센트 내외로 건조특보는 오늘도 내려지겠습니다. 바짝 마른 대기로 작은 불씨도 조심하셔야 되겠는데요. 낮 기온은 대구가 이십칠 도, 김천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사월답지 않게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어서 오늘도 산불 예방에 만전을 기하셔야 되겠습니다. 근로자의 날인 내일은 반가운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와 함께 건조함도 차차 해제가 되겠는데요. 내일 오후부터 밤사이 대구 경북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울릉도와 독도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예상이 됩니다. 비가 내리고 나면 토요일쯤 한 차례 비 소식이 더 기다리고 있는데요. 비가 내리는 만큼 기온은 제자리를 찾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대구 함지산 산불이 발생 스물세 시간 만인 어제 오후 한 시에 진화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민 천여 명이 긴급 대피했는데요. 산림과 소방, 행정당국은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에 돌입하는 한편 산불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 북구 함지산 산불은 맹렬한 기세로 산림을 집어삼켰습니다. 순간 최대 풍속 초속 십오 미터의 돌풍과 건조한 날씨가 산불을 키웠습니다. 동이 트자 산림청뿐 아니라 소방과 군, 경찰, 지자체가 헬기 쉰세 대를 투입해 진화작전을 재개했고 오후 한 시 주불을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불이 난 지 스물세 시간 만입니다. 밤부터 초속 이 미터 안팎으로 바람이 잦아들었고 야간 진화가 가능한 수리온 헬기를 투입한 게 효과를 본 것으로 분석됩니다.
어, 철탑들이 좀 적었습니다, 이번 산불에. 그래서 야간에도 저희 수리온 야간 헬기를 투입했던 부분도 어, 일정 부분 역할을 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이번 산불로 이백육십 헥타르, 축구장 삼백육십사 개 면적의 산림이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비닐하우스와 농기계 일부가 피해를 받고 주민 천여 명이 긴급 대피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주불이 잡히고 피해 현장을 찾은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면서도 망연자실했습니다.
이게 알루미늄이거든요. 그래 열기가 얼마나 강해지면 이거 그래 다 녹아요. 쇠가 그래 녹아버려요. 뭐 어차피 불길을 막을 수는 없지만 요 개라도 풀어가 저 안전한데 뚫고 갈라 했는데 몬드가로 막아뿌이.
산림과 소방, 지자체는 잔불 정리에 장비와 인력을 총동원하고 이십사 시간 뒷불 감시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이곳은 산불이 꺼진 곳입니다만 다시 잔불이 살아나는 것을 막기 위해 소방관들이 연신 물을 뿌리면서 잔불 정리에 나서고 있습니다. 산불 원인 조사에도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대구시와 산림당국은 자연 발화일 가능성은 작다고 보고 입산자 실화나 방화 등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할 계획입니다.
북구청, 소방, 경찰 협조로 조사 중에 있으며 신속한 산불 가해자 검거를 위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할 예정입니다.
입산 금지를 지금처럼 유지하기로 한 가운데 산불 원인 행위자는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거듭 부탁했습니다. MBC NEWS 윤태호입니다.
영덕군은 대형 산불로 피해가 발생한 지역의 이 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긴급 벌채 대응반을 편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채 대응반은 쓰러질 위험이 있는 나무를 선별해 벌채하는 한편 벌채 후에는 사면 보호망을 설치하고 사방용 풀씨를 뿌려 토사 유출을 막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산불 이후 발생할 수 있는 이 차 피해는 불에 타 약해진 나무가 쓰러지면서 피해를 발생시키거나 지반이 약해진 지역에서 산사태가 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전농 경북도 연맹을 비롯해 열여섯 개 농민단체로 구성된 경북 농업인단체협의회는 어제 경북도청에서 집회를 갖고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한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농업인 단체협의회는 경북 다섯 개 시군을 휩쓴 초대형 산불로 주택과 농지, 농기계 등의 심각한 피해를 입었지만 정부와 경상북도는 미온적인 대책으로 일관하고 있다며 실질적인 지원이 이뤄질 수 있도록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산불 피해 농기계를 경상북도에 반납하고 도지사와 면담도 가졌습니다. 고령화와 지역 소멸 현상이 가속화하고 있는 농촌에서는 갈수록 일손 구하기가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한 스마트 농기계가 해법이 될 수 있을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박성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앙기 한 대가 논바닥 위를 달립니다. 이앙기가 지나간 자리엔 한 줄 한 줄 일정한 간격으로 모가 심어집니다. 그런데 주행 중인 이앙기의 운전석이 텅 비어 있습니다. 작업자의 조작 없이 주행이 가능한 자율주행 이앙기이기 때문입니다. 지피에스를 기반으로 스스로 방향 전환이 가능하고 모를 심는 깊이와 간격도 자동 조절됩니다.
사람 손이 구석구석 가지 않아도 기계가 이렇게 자율적으로 커버해줘서 일, 일이 훨씬 효율적이고 좋아요.
모내기를 끝낸 논 위로는 자율비행 드론이 약제를 살포합니다. 모내기부터 약제 방제까지 자율주행 기술을 이용한 스마트 농기계로 농업의 효율성을 높인 겁니다. 농업인들은 갈수록 심해지는 농촌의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할 사람 찾기는 정말 힘들어요. 칠십 대, 팔십 대가 지금 아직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도움은 많이 됩니다.
포항시는 지속 가능한 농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 스마트 농기계의 보급을 점차 늘릴 계획입니다.
기계들이 발전함에 따라 가격 또한 굉장히 높아지는 실정입니다. 거기에서 우리 시에서도 예산을 좀, 조금 더 확보해서.
포항시가 전망하는 올해 쌀 생산량은 삼만 칠천 톤. 농업인들은 스마트 농기계 보급과 더불어 농업 시스템 변화에 맞는 정부의 농업정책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
그동안 어린이 재활을 위해 수도권으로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대구에서 맞춤형 재활이 가능해졌습니다. 대구 경북 첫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가 문을 열었는데요. 장애가 있거나 고위험 아이들에게 양질의 재활의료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마치 옷을 입은 듯 로봇을 몸에 부착한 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습니다. 보행 재활은 주로 보행기와 치료사에 의지해 이루어졌는데 어린이 맞춤형 로봇 보행 치료기로 한결 편리해졌습니다. 대구 경북의 첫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계명대 대구동산병원이 이천이십일 년 보건복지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뒤 국비와 지방비 매칭으로 칠십이억 원을 들여 병원 별관 일, 이 층을 어린이 재활의료센터로 리모델링했습니다. 연면적 이천구백여 제곱미터 규모의 낮병동 이십 병상을 갖추고 있고 하루 오십여 명의 외래 환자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로봇 보행 치료기를 포함한 일흔여섯 종의 최신 의료 장비를 갖추고 다양한 형태의 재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물리 작업 언어, 그리고 방금 보시는 것처럼 로봇 재활 치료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아들의 그 인지라든지 심리 치료를 담당하는 인지심리 치료실도 구비하고 있습니다. 상급종합병원 그리고 대구 동산병원과 연계를 해서 양질의 의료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장애나 고위험 어린이들이 재활을 위해 다른 지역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만큼 신체 발달과 성장 단계에 맞춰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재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역에서 치료받지 못한 환아들이 이제 외부로 가는 일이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서울로 가지 않고 이제 체계적으로 저희들이 발달 장애와 또 어떤 핸디캡 있는 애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보살필 수 있는 시설이 된 것 같습니다.
사 년 준비 기간을 거쳐 문을 연 대구 공공어린이 재활의료센터는 개소식에 이어 오월 칠일부터 재활치료가 필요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 MBC NEWS 조재한입니다.
몇 년 전부터 안동의 한 대형 카페가 유명 예술작품을 표절한 벽화를 전시했다는 의혹이 일었는데요. 최근 법원이 카페 업주와 벽화를 그린 화가에게 이례적으로 징역형을 선고한 뒤 집행은 유예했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청와대 신년 인사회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등 뒤로 총천연색의 웅장한 호랑이 작품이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푸른색 사진예술의 선구자라 불리는 고상우 작가의 멸종위기동물 연작 중 하나인 운명입니다.
호랑이, 표범과 같이 노란색 피부를 가져서 제가 반전했을 때 푸른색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데 몇 달 뒤인 같은 해 시월 안동시 외곽에 개업한 한 대규모 카페의 건물 내벽에도 대형 호랑이 벽화가 걸렸습니다. 민화 형식의 호랑이와 까치 그림을 제외하면 정면을 바라보는 황금색 눈동자, 형형색색으로 물든 가죽과 검은 줄무늬 형태 등 일견 고 작가의 작품을 연상케 합니다. 경북 유명 식품기업을 운영하는 카페 대표가 지역 예술단체 대표인 화가에게 의뢰비 이천육백만 원을 지불해 제작한 그림입니다.
칠월에 이메일이 한 통 왔었습니다. 카페를 준비하고 있는데 벽화로 그림을 그리고 싶다. 제가 그때 저작권료를 내고 그리든지 그렇지 않을 경우에 원작을 변형해서 그리는 것도 허용하지 않습니다라고 사용하지 않겠거니 했는데 안동 시민들의 제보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작가님의 저작권이 안동에서 침해되고 있습니다.
잇단 제보에 고 작가는 저작권을 침해한 벽화 전시를 중단하라는 내용 증명을 보내고 저작권위원회를 통한 조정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카페 측은 현재까지도 벽화를 계속 전시하고 있고 손님들의 촬영 명소 등 주요 홍보 수단으로도 벽화를 활용해왔습니다. 결국 사건은 법정으로 갔습니다. 최근 진행된 일 심에선 벽화를 의뢰한 카페 대표와 의뢰를 받아 벽화를 그린 화가에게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이 각각 선고됐습니다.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 손영원 판사는 벽화의 주된 부분과 표현 방식 등을 보면 벽화와 저작물 사이에 실질적 유사성이 인정된다고 봄이 타당하다며 저작권자의 창작 의욕을 저하시키고 수익 창출 기회를 침해한다는 점에서 죄책이 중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앞으로 미래의 창작자의 꿈을 펼쳐나갈 학생들의 권리를 보장하는데 선례를 만들었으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원 저작물과 벽화 사이 실질적 유사성을 인정하고 저작권법 위반죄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한 건 이례적입니다.
저작권의 실질적 유사성에 대해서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온 걸 봐서는 이례적인 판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술계에서도 그대로 모방하는 관행에 대해 경종을.
카페 대표와 화가는 일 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 두 사람은 취재진의 인터뷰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다만 카페 대표는 모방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고 화가는 벽화의 구도와 내용, 형식이 다르며 저작권 침해의 고의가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MBC NEWS 김서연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올해 일 분기 연결 기준 매출 육천이백구십팔억 원, 영업이익 이십삼억 원을 기록하며 이 분기 연속 이어지던 적자를 벗어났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실적 개선에는 전기차 신차 출시에 따른 양극재 판매 증가와 원가 절감 노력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지난해 공적 수출 신용기관을 통해 일조 이천억 원의 차입 한도를 확보했고 올 하반기 헝가리 공장이 준공되면 흑자 구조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해외 채권 시장에서 칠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그린본드를 발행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그린본드는 이에스지 채권 중 하나로 전기차, 재생에너지, 에너지 효율 향상 등 환경 보존에 기여하는 프로젝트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할 때 활용됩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이번 그린본드 발행으로 조달한 자금을 에너지 소재 사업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경주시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경주페이 특별 혜택을 확대하고 공공배달앱 먹깨비 할인 쿠폰을 지급합니다. 먼저 경주페이는 기존 캐시백 지급 한도 이십만 원, 지급요율 칠 퍼센트에서 각각 사십만 원, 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합니다. 공공배달앱 먹깨비 할인 쿠폰은 오는 오월 삼일부터 이천 원 쿠폰 사천 장을 선착순으로 발행합니다. 포항 기청산식물원이 산림청 선정 이천이십오 년에 꼭 가봐야 할 수목원 십 선에 포함됐습니다. 산림청은 지난해부터 특별한 테마를 정해 대표적 수목원 열 곳을 선정하고 있는데 충남 태안의 천리포 수목원, 대구 수목원, 경남 진주 경상남도 수목원 등도 포함됐습니다.
달력은 사월의 마지막 날인데 기온은 초여름 날씨가 되겠습니다. 낮 기온 대구와 안동은 이십칠 도, 포항은 이십육 도, 김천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면서 습도는 상대적으로 삼십 퍼센트에 머무르면서 오늘도 건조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작은 불씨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근로자의 날인 내일은 반가운 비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와 함께 건조함도 차차 해제가 되겠는데요. 내일 오후부터 밤사이에 대구와 경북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울릉도와 독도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이 됩니다. 위성 영상을 보시면 맑은 가운데 남쪽으로는 고기압이, 북쪽으로는 저기압이 자리를 잡고 있으면서 가운데 쪽으로 바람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서풍이 강하게 불면서 대기가 더욱더 건조하겠습니다. 따라서 대구 경북은 하루 종일 맑겠고 동해안은 너울성 파도가 이는 가운데 최고 파도 높이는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지역별 자세한 날씨를 보시면 대구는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고요. 영천도 이십칠 도, 김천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 안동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고요. 영양도 이십칠 도, 영주는 이십육 도에 머무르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포항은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 울릉도와 독도는 이십일 도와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비가 내리고 나면은 토요일 날 다시 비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기온이 비가 오는 만큼 제자리를 찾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